토트넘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발루처 슈팅 가능합니다. 수비가 몸으로 지켜냈습니다. 좋은 태클, 코너킥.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티에리 앙리, 폴 포그바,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영리한데요. 점프해서 슬라이딩 태클 피했어요. 결정적 기회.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완벽한 터치를 보여줍니다. 아, 가볍게 밀어넣는군요.
네, 정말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네.
네, 강하게 찬다고 뭐 두 골 되는 거 아닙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택. 맨시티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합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결국 옐로카드를 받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남은 시간 경기하기에 부담이 생겼어요. 자, 이제부터는 어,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과감한 프리킥이었습니다. 거리가 상당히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때려보는군요.
네, 괜찮은.
실수를 그대로 슛! 아하, 공격팀의 킥미스. 김남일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슛! 맨체스터 시티의 코너킥. 위험 지역에서의 터치. 골키퍼의 방어 능력 좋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포스트 맞고 나갑니다. 극세사 판정이 나왔습니다. 부심이 옵사이드 깃발을 들었습니다.
아, 아주 찰나의 순간이었는데 교차하는 시점에서 오프사이드가 된 것 같은데요. 느린 그림을 다시 보고 싶습니다.
벌루처. 자, 연결 깔끔하죠?
네, 패스 좋네요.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코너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킥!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포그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속공입니다. 돌파에 들어갑니다. 환상적인 기회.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암리. 크로스바에 튕겨나옵니다. 백이십이 들어올리는데요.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이 분 주어집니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슈팅! 골키퍼 막아냅니다. 하지만 인플레이. 그대로 골대를 거의 스치듯이 벗어나는군요.
네, 바로 이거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오늘따라 골키퍼가 미더워 보이지 않았는데 끝내 실점을 허용합니다. 수비수들에게 상당히 불안감을 심어주는 그런 모습인데요.
네, 정말 완벽한 타이밍에 절묘한 헤딩골이 터집니다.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양팀 감독이 모두 초조하겠습니다. 현재 언더독의 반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네.